이번에 만드는 것은 수납용기입니다. 만드는 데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페트병 두 개 모두 꺾이는 부분을 표시해줍니다. 표시해둔 선을 따라 칼로 잘라줍니다. 물건이 들어갈 입구 부분을 표시해줍니다. 다른 페트병에도 같은 크기로 표시해주세요. 표시해둔 선을 따라 칼로 잘라줍니다. 다른 페트병도 잘라줍니다. 짠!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물건을 넣고 뺄 때 손이 다치지 않게 잘라준 부분을 마스킹 테이프로 감싸줍니다. 잘린 페트병 두 개를 겹쳐주면 끝입니다. 페트병의 겹쳐짐에 따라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다용도로 유용합니다. 수납용기 완성입니다.
오.
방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재활용 수납용기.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